체육교사 김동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포스트 코로나 대비 체육 수업 사례 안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보평중 체육 수업은 구글을 기반으로 한 구글 사이트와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의 수업 사례와 동시에 앞으로 코로나 이후에, 사태 이후에 체육 수업 어떻게 진행돼야 될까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포스트 코로나 수업 대비에 대한 배경과 의도, 어떤 흐름, 계획, 그리고 운영에 대해서 전반적인 계획을 한번 세우고 사례까지 알려드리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후는 아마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온오프라인 blended learning 혹은 플립 러닝 식으로 수업이 운영되지 않을까. 언제 다시 학생들이 확진자가 나와서 학교가 폐쇄될 수도 있고 학업은 교육은 끊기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온오프라인 수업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또한 온라인 수업의 장점을 이렇게 경험하신 교사분들이 그냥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그런 효율성 혹은 정보의 다양성 이런 것들을 활용한 수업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다음에 에듀테크, 되게 좋은 도구들을 저희가 많이 이번에 강제적으로 경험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일반 수업에서도 이런 것들이 활용되고 더 높은 교육의 질을 위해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다음에 핵심 역량을 재구성 해야 하게 될 것 같아요. 이게 왜냐하면 말로만 핵심 역량 우리가 가르쳐야 된다고 하지만 이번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진짜로 우리가 뭘 가르쳐야 하는가, 어떻게 내용을 전달해 학생들이 실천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 시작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 있을 때 교사의 역할이 기존의 지식 전달자라든가 이런 거에서 정말로 문제를 제시하고 실천적으로 학생들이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질문을 던지고 문제를 제시해주는 문제 제시자의 역할, 이런 역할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방대한 자료에 대한 검색이 되게 자유로워진 세상이 됐어요. 학생들은 오류 메시지가 뜨면 저희는 그 오류 메시지를 보고서 뭔가를 해결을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지만 학생들은 그 오류 메시지를 검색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전 세계의 누군가는 그걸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놨고 혹은 그거에 접근하는 방식들을 인터넷이라는 이 방대한 자료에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스스로 검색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고 그 정보를 자기가 스스로 재구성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줘야 될 것 같아요. 조사한 자료를 문제 상황에 맞게 재구성해서 활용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꿔가는 그 역량. 그러니까 암기하고 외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제는. 실제로 그래서 이렇게 재구성한 자료들을 우리가 제시하고 우리가 삶에서 겪는 문제 상황에 적용해서 그 문제 상황이라는 각 교과마다 상이하겠죠. 스포츠라고 하면, 체육이라고 하면 스포츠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 상황, 혹은 체육이 갖춰야 될 그런 역량에 연관된 문제 상황을 제시하고 실질적으로 실천적으로 학생들이 그걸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또한 이렇게 쌓인 자료들은 나만의 포트폴리오가 돼서 학습하는 그 자체로 자료가 쌓이기 때문에 강력한 무기이자 나의 학습 형태를 입증하는 자동적인 포트폴리오가 된다. 이런 것들을 학생들에게 알려주고 교사도 인지한 상태에서 수업을 재구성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평중학교는 사이트와 클래스룸을 같이 활용하는 형태의 수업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구글 클래스룸으로 과제만 제공을 하기에는 지금 학생들의 어떤 학습 형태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학생들은 게임 좋아하잖아요. 즉시적 피드백, 뭔가 하나하나 깨나가듯이 이런 수업에 대해서 흥미를 느낀단 말이죠. 단순히 정말 질 높은 학습지라도 이렇게 장문으로 돼 있거나 여러 장으로 돼 있으면 학생들은 흥미를 못 느끼는데, 사이트를 활용함으로써 맥락 있는 컨텐츠를 제공을 하고 이 one platform 홈페이지 안에서 해결을 하게끔 해주고 싶었어요. 또한 그 컨텐츠에 설문지라든가 문서, 시트, 유튜브 등을 연결할 수 있어서 다양한 컨텐츠가 한 번에 집합될 수 있다. 다음에 클래스룸을 활용함으로써 학생을 관리하고 과제를 누적 제출하고 평가까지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효율성, 교사의 효율성 또는 과정 성장 평가, 우리 체육 수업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누적하고 학생의 지난 성장과 피드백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토대로 학생의 다음 성장을 예측하고 교사나 학생들 역시 피드백을 여러 가지 형태로 받을 수 있는 이런 두 가지 형태 때문에 사이트와 클래스룸이 온라인 수업 그리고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도 굉장히 활용이 많이 될 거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는 지금 간단한 예시가 나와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평체육이라는 사이트가 들어와 보시면 저희 학교는 종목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학생들이 종목을 선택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뉴를 열어보면 각 학년별로 학생들이 선택한 1지망부터 5지망까지의 종목들 중에 윗지망 두 개를 배정을 해주었어요. 그래서 각 차시별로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맥락 있는 수업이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이렇게 배드민턴 들어가 보시면 1차시 수업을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학생들 입장에서 이렇게 맥락이 있다는 거예요. 누가 가르칩니다. 오늘은 뭘 할 겁니다. 오늘은 철학을 한번 나눠볼게요. 여러분만의 철학을 적어주세요. 클래스룸에 공개 댓글에 모두 다 적어주셨고요. 유튜브로 준비운동 스트레칭을 줄 때도 있지만 선생님이 직접 찍은 영상으로 제시를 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하이클리어에 대한 어떤 사진 자료, 영상 자료 같은 것들을 제공할 수 있고 학생들은 다양한 정보를 스크롤 내리면서 흐름에 맞게 여기서 사이트에서 이런 종류라든가 선생님이 직접 찍은 영상, 이런 체조 영상 등을 보면서 따라함으로써 클래스룸에 또 업데이트, 그래서 최소한의 신체 활동을 요구하게끔 사이트 내용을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스트로크들을 따라하게 해서 스트로크 체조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배드민턴 체조, 축구 체조, 농구 체조, 다른 선생님들의 아이디어를 받아서 저희가 재구성을 해봤는데요. 이런 것들을 클래스룸에 집에서도 좁은 공간에서도 도구가 없이도 손동작, 발동작, 몸동작만 따라해서 올릴 수 있도록, 그다음에 이런 것들로 다시 학습이 이루어지게끔 이렇게 구성을 현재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사이트에서 수업이 이루어지는데 개학을 하더라도 학생들은 부족하거나 더 수업을 받고 싶거나 자료가 필요할 땐 이 사이트에 들어와서 언제든지 개별화된 수업을 받을 수 있겠죠. 이런 강력한 도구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동시간에 다양한 집단의 의견을 한 번에 받아서 나눌 수 있는 기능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이런 구글 문서에 학생들이 개인의 의견을 남기고 거기에다가 서로서로 댓글을 달아서 어떤 생각을 친구와 서로 하고 있는지 나눈다. 우리 기존 수업에서도 혁신교육에서 수업 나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런 형태가 다양하게 가능하다. 그리고 기록에 남아서 학생이나 교사나 정보로 활용할 수 있다. 유튜브로 교사가 그때그때 하지 못했던 수업 내용 같은 거를 직접 찍어서 올리기도 했어요. 결국에 학생은 온라인으로 학습을 할 때 우리 학교 선생님이 하는 동작에서 더 많이 배운다. 국가대표보다 우리 학교 선생님한테 배웠을 때, 그리고 친구에게 배웠을 때 더 많이 배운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힘들고 지칠 수 있겠지만 학생들의 학습을 위해서 꼭 교사가 찍은 주 과제는 교사가 찍은 자료로 활용을 하고요. 다음에 보조 과제로 전문 선수들이나 유튜버들의 자료를 같이 합쳐서 좋은 자료로 활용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학습지나 시트를 통해서 서로 만나지 못하더라도 혹은 누적 기록해서 누가 더 잘하는지 즉시적으로 피드백을 받는 거예요. 내가 오늘 운동을 푸시업을 100개를 했어. 100개를 적었더니 나는 우리 학교에서 오늘 운동을 내가 몇 등 정도 했구나. 1등은 200개를 했네. 나는 한 30등 정도네. 더 열심히 해야겠다. 다양한 피드백을 받는다는 거죠. 친구로서 피드백도 받는 거고 기록, 과거의 나로부터의 피드백, 셀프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나를 기록하고 과거의 나를 이기는 기록을 통해서 성장해 나가는 이 모든 거를 교사 학생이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성장하고 그 과정을 지켜봐 줄 수 있는 그런 수업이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개학을 하더라도 이런 도구들을 활용해서 지속적인 성장을 누적 기록해서 학생에게 동기부여해 줄 수 있다. 다음에 온라인 수업은 PBL, 문제 중심에서 수업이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은 어떤 개별화된 학습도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각자 학생이 자신의 수준을 고르고 그 수준에 맞는 운동과 재료들을 교사가 미리 재배치해 놓음으로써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 시간이 날 때 참여를 한다는 거죠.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은 교사의 질 높은 수업 재료와 유튜버들 혹은 전문 선수들의 이런 코칭으로 좀 더 성장할 수 있도록 개별화 교육과정 제공을 위한 노력을 교사가 할 수 있다는 거죠. 기존에는 만나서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부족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학습했기 때문에 코로나 이후의 수업에서도 미리 준비만 해놓는다면 학생들의 입맛에 맞게 그때그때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다. 그런 부분이 있겠죠.
자, 그래서 학습을 하다 보면 준비운동이라든가 이런 본운동, 그 다음에 지식태도 전술 교육, 그리고 랭킹이나 도전 및 확인을 할 수 있는 이런 세부 구성을 통해서 학생들한테 어떤 맥락이 있는 학습을 주고 재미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는, 어느새 그냥 하나하나씩 연결돼 있어서 하다 보니까 수업에 내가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돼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고자 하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영상평가라는 걸 위해서 학생들이 어떤 기본적인 홈트레이닝 이런 것들을 통해서 꾸준하게 할 수 있느냐, 우리 grit grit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럼 grit 평가 되게 쉬운 건데 귀찮아서 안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나는 꾸준히 하는 학생한테 더 높은 가치, 그런 역량, 자기관리 역량을 키워주고 싶어요. 그럼 이런 평가를 볼 수도 있겠죠. 개학을 하고 나서도 학생이 안 되는 자세 같은 걸 영상을 올린다면 꾸준하게 클래스룸을 통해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다 기록이 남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될 수 있겠습니다. 학생별 자동으로 사본이 제공이 되고 모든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계획서라든가 누적 학습지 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파일철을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고 종이를 30장, 50장, 100장씩 뽑지 않아도 더 질 높은 자료가 쌓여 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강제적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익숙해졌기 때문에 앞으로도 활용한다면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클래스룸을 통한 비공개 피드백, 학생과 1대1 대화를 할 수 있거든요. 누적 포트폴리오 또는 사이트에 게시를 하는 거죠. 학생의 어떤 과제 내용 같은 거를 이름을 가리고 이렇게 보여줘서 타인한테 좀 공개적 피드백을 받을 수도 있게, 다른 애들은 이 정도 하던데 다른 애는 이렇게 느꼈던데 너희는 어떻게 생각해? 또한 시트를 통해서 다방면으로 학교 대 학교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다면 학교 학교의 기록도 비교가 가능하겠고 사례도 비교가 가능하겠죠. 학생들 다른 학교 학생과 우리 학교 학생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어떤 카우 챌린지 같은 즉시적 피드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퀴즈 게임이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다양하게 학생들을 강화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개학을 해서도 저희는 보평 골든벨이라고 코로나 사태 이전에는 학기 말 프로그램으로 100명, 200명 학생이 모여서 교사가 준비한 그 체육과 관련된 퀴즈를 즉시적으로 핸드폰으로 퀴즈로 푸는 그런 형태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지금부터 조금 더 강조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었던 온라인 지금 학습의 장점을 오프라인 이후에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혹은 온라인 수업이 유지되더라도 조금 더 질적으로 어떻게 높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을 해보고 싶어요. PBL, PBL 하잖아요. 문제 중심으로 우리가 학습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체육에서 이렇게 문제 중심으로 학습이 이루어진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뭔가 알려주기 바빴고 기술을 능숙하게 하길 바빴는데 거꾸로 된 수업도 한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고, 그래서 실제적으로 RPBL이라고 해서 real problem, 진짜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스포츠 상황을 가지고 문제를 제시해야겠다, 이런 거를 가지고 재구성하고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데 온라인 학습 이런 툴들이 되게 적합하더라. 그다음에 학생이 직접 의사결정 경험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정보를 검색하고 재구성해서 적용한 다음에 특정 상황에 알맞은 정보를 그대로 넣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유까지 써서 이것이 맞느냐 틀리냐에 대한 교사의 피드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올바른 의사결정 경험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 그다음에 교사 학생 간의 피드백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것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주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실제 오프라인으로 이제 개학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온라인에서 쌓아두었던 자료를 가지고 그러면 너가 여기서 이런 의사결정을 했는데 이거를 실제로 너가 상황적으로 보여줄 수 있어야 되잖아. 운동은 머리로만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런 것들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게 오프라인 수업이 되겠죠. 전술적 의사결정이라든가 상황별 의사결정 혹은 내가 수행을 더 잘하기 위한 연습 방법 등을 우리가 구성을 하고 재료를 모았다면 실제로 연습을 반복적으로 하는 그런 것들이 오프라인 수업에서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요. 이런 복잡한 스포츠 상황에서 서로 다른 의사결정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나누고 공유하면서 그 과정은 다 여기에 남아있고 내가 전부 다 이번에 어떻게 의사결정했는지 동영상, 기록, 학습지 남아있기 때문에 과정 성장평가의 자료로서 활용이 될 수 있게끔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도 구성을 해야겠다. 결국에는 직접적인 스포츠 상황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체육 수업 같은 경우에 정보를 재구성하고 상황별 의사결정을 해서 실천적 지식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직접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NBA 선수들 같은 경우에도 실천적 지식 혹은 이런 순간적인 의사소통 혹은 상황별 지식이 없어서 예를 들면 공격 시간이 한 4초밖에 안 남았는데 역주행을 한다든가 이런 경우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거든요. 예전에 NBA 결승전 파이널에서 선수가 지금 시간이 4.7초밖에 안 남았는데 슛을 그냥 던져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야 경기가 이기고 끝날 텐데 공을 잡고 순간적으로 역주행을 해버렸습니다. 그 상태로 공격 시간이 끝나버렸죠. 모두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저도 예전에 같은 경험이 있어요. 스포츠클럽 리그인데 한 3초, 4초 정도가 남았는데 저희가 원샷으로 공격을 해야 되는데 학생이 공을 패스를 하지 않고 그냥 멀리서 그냥 슛을 던져버리더라고요. 시간이 5초 정도 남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생각해보니까 되게 답답했어요. 왜 저렇게 하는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저는 그걸 알려준 적이 없더라고요. 저희는 당연하게 알고 있는 것들을 학생들은 그런 상황에서 의사결정을 해본 적이 없더라. 지식과 수행과 기능이 다 있어도 실천적 지식이 가지고 있지 못하더라. 그런 것들을 키워주기 위한 학습을 온라인으로 구성하고 개학 이후에도 활용해야겠다. 저희 학교 선생님과 같이 만든 축구 수업인데요. 기존의 수업은 이랬어요. 골 area는 이거야. 골라인은 이거야. 근데 지금 온라인은 그게 아니에요. 정보를 자기들이 직접 찾아서 재구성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학습지를 제공하면 학생들은 직접 이거에 대한 정보들을 찾아보고 이게 뭘 의미하는지 직접 찾아봐서 넣고 자기만의 보고서를 만든다는 거죠.
인터넷에 떠다니는 수많은 정보를 이제 내 걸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이 다음 차시에는 질문을 어떻게 할 거냐? 설명을 써놓고 이게 무슨 라인인지 맞춰봐라. 이렇게 역으로 제시하면서 실천적 지식, 자신의 올바른 지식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포메이션 수업을 했었어요. 요렇게 빈칸을 주고 너만의 창의적인 포메이션을 만들어봐. 그랬더니 4-2-4라는 창의적인 포메이션을 학생이 만들었어요. 그럼 왜 이게 4-2-4 뭐가 좋아? 설명해봐. 그랬더니 장점은 공격을 많이 할 것 같다. 근데 수비들이 많아서 단점으로는 좀 미드필더 부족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다. 공격이 많아서 근처에는 잘 나가줄 것 같지만 센터가 적어서 실수하다가는 금방 골을 먹힐 수도 있다. 이거 1학년 이번에 여학생이 작성한 자료거든요. 알려주지 않았고 여학생들 축구에 친숙하지 않지만 정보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시간을 투입해서 찾아서 자기 걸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영상을 보고 스스로 검색해서 뭐가 바뀌었는지 너가 좀 적어봐. 선생님은 이거를 적어서 이렇게 바뀐 거야 라고 알려주는 게 아니라 바뀌었다는데 우리 이거 수업 때 이렇게 할 건데 너네가 모르면 안 되지 않을까? 너네가 한번 찾아볼래? 이렇게 바꿔보는 거죠. 직접 학생이 작성한다. 배드민턴 공이 뜨면 양옆으로 쓰고 공격할 때는 앞으로 쓰고 100번을 설명해줘도 애들이 게임하는데 자꾸 앞뒤로 쓰고 뭐 이상한 데 가 있어요. 스스로 좀 드래그 좀 해봐. 너희가 좀 해봐. Top and back은 뭐야? 앞뒤로 쓰는 거야? Side by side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면 이것까지는 알겠는데 왜 그렇게 써야 되는 건지 한 번 더 고민해볼까? 상황을 주어줬어요. 하이 클리어를 쳤고 우리 선수는 상대방의 사이드 스매시를 직선으로 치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서야 될까요? 이렇게 서야 합니다. 상대가 수비했을 때 공이 앞에 떨어지면 안 되니까 앞에는 한 명이 있어야 돼요. 학생이 배치의 이유를 적기 시작한 거예요. Side by side라고 왜 서야 되는지 top and back으로 왜 서야 되는지는 알려주지 않고 되게 단편적인 상황만 알려줬었거든요. 이런 의사결정을 학생들이 직접 하고 이 이유를 적기 위해서 학생은 사이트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된 자료를 토대로 부족한 게 있다면 자기가 인터넷에서 더 찾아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양옆으로 서서 해야 된다. 안정적으로 일직선으로 배치를 해야 됩니다. 언제 공격할지 모르기 때문에. 혹은 여기에 잘못된 이유가 있다면 교사는 피드백을 줄 수 있겠죠. 그런 상황에 대해서. 그럴 땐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그럼 이 상황들을 포트폴리오로 모아서 개학 이후에 실제 상황에 적용해보는 연습을 실기 연습으로 해야겠죠. 의사결정을 위해서. 상황을 또 줬어요. 1학년 학생들한테 다음 차지 수업으로. 윙 공격수들의 달리기가 매우 빠른 팀이에요. 상대방은 미드필더 수가 적은 팀입니다. 수비수들은 키가 크지만 상대적으로 달리기가 느립니다. 우리는 어떤 포메이션을 짜야 될까요? 여기까지만 딱 알려줬어요. 문제를 제시한 거죠. 상황을. 그러면 4-4-2로 놓겠습니다. 왜냐하면 풀백이 있고 양쪽 수비 가담을 조금 더 해주기 위해서 달리기가 빠르니까 미드필더가 적으니까 미드필더를 많이 넣어서 패스 플레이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키가 큰 대신 달리기가 느리기 때문에 침투를 하기 위해서 공격수를 전방에 배치했습니다. 문제를 해결했어요, 학생들이. 근데 교사는 기초정보만 제공했고 점프하기 위한 과제들은 자기들이 직접 찾았다는 거죠. 그러면 저희는 개학해서 뭘 한다고요? 이런 상황들을 제시하고 진적 상황에서 확률 높게 성공할 수 있는 기술 수행 능력을 키워주기 위한 수업을 할 수 있겠죠. 여러 가지를 또 수업 나눔을 하면서. 포지션이 축구 되게 복잡해요. 근데 빈칸으로 써서 직접 의미와 명칭을 찾고 알아봐 주세요. 다 인터넷 찾으면 나오는 거잖아요. 학생들이 직접 적다 보면 느껴요. L이 보니까 왼쪽에 많이 있네. 아, 이거 왼쪽이구나. F는 앞쪽에 많이 있네. 공격수구나. 미드필더구나. 그 역할은 무엇이구나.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저는 어떻게 하냐? 요 설명들을 써주고 특징들을 써주고 약자나 full name을 쓰게 하겠죠. 특징과 약자 올바로 왔다 갔다 다시 거꾸로 수업으로. 그런 것들을 통해서 흩어져 있는 정보를 재구성하는 역량이 필요하다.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는. 다음에 이렇게 학습지로 쌓인 포트폴리오는 혹여나 개학을 하지 못하더라도 온라인으로라도 테드 형식의 어떤 포트폴리오 프레젠테이션 영상으로 평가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포츠 상황, 지식, 문제 해결 등을 활용해서 저희가 답이 없게 주어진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이런 발표 형식의 영상을 토대로 직접 자신의 축구 지식 혹은 배드민턴 지식, 상황 판단력 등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교사한테. 교사는 기준에 의해서 그거를 평가를 하고요. 근데 그 근거는 무엇이 되느냐? 우리가 온라인에서 학습했던 자료들만을 가지고 혹은 거기에 추가적인 보고서 참고할 자료들을 낼 시간을 한 번 더 주겠죠. 그 자료를 가지고 녹여내진 그런 연설을 해서 발표를 해라. 그럼 우리가 그걸 평가하겠다. 온라인 평가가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잖아요. 개학을 해도 붙어서 모든 활동을 할 수 없는 상태고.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에서도 연결될 수 있는 이런 체조, 아까 말씀드렸던 거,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신체 활동을 제공을 하고요. 이 학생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보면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을 교사가 계속 제시할 수 있다는 거죠. 각 종목에 맞는 수행 기술을 과제로 제시하고 연습할 수 있게, 기초 기능은 어느 정도 갖춰올 수 있게끔 교사가 먼저 제시하고 집에서 학생들은 따라하고, 그리고 개학했을 때는 이런 배드민턴 체조라든가 탁구 체조의 어떤 연습한 과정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지, 상황에 맞는 체조들을 구성할 수 있는지로 평가를 할 수도 있겠고요. 결국에는 수행에 도움이 된다. 무용 수업 같은 경우도 정해진 기초 안무들을 연습해서 오게, 그 다음에 동영상으로 제출해서 최소한의 신체활동, 체육이 가지고 있는 특별화된 활동이잖아요. 신체활동이란 것은 이런 것들을 하게끔 나타내준다.
그래서 온라인 개학 전에는 사이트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학생들한테 제공을 했고요. 온라인 개학 초기에는 클래스룸을 통해서 학생을 관리했고, 온라인 개학이 완전 익숙해진 적응 상태에서는 사이트와 클래스룸 이 모두를 가지고 흐름을 책임졌는데, 이제 오프라인 개학이 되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연계돼서 수행평가라든가 종목별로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그 퍼져 있는 온라인 수업의 장점, 그 수많은 지식들을 재구성해서 실제 스포츠 상황에 적용할 수 있는 과제 혹은 문제 제시를 교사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상당히 방대한 내용을 빠르게 말하느라 좀 이해가 안 되셨거나 조금 답답하신 부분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럴 경우에 통합 메신저나 지메일로 연락을 주시면은 또 좋은 의견들을 같이 나누면서 체육 수업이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명의 한 사람을 위한 수업이 아니라 학생들을 위한 수업이고, 정답은 없잖아요. 수업에 조금 더 좋은 아이디어들을 통해서 질적으로 높아지는 학교 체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